주님은 무한한 자비를 베푸시며 그분의 긍휼은 영원히 지속됩니다. 이천이십오 년과 그 이후 모든 해에도 그러합니다. 주님께서는 심고 거두는 기간이 크게 강해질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추수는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전에 뿌린 모든 씨앗의 결과물입니다. 좋은 씨앗이든 나쁜 씨앗이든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나쁜 씨앗을 진심으로 회개하며 주님의 긍휼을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충분히 넘치며 그분은 우리를 어둠 속에서 밝게 빛나는 빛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는 깊이 겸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분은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며 그 징계는 참된 생명을 가져옵니다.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 온 가족을 덮으심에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강하게 흐르기를, 모세의 얼굴에 영광이 빛났던 것처럼 사람들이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빕니다. 주님, 주의 영을 우리 위에 풍성히 부어주시고 초자연적인 공급으로 준비된 남은 자로 우리를 세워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관대함과 선하심을 드러내기 위해 특별히 부름받았습니다. 책망이 올 때 우리는 변명하지 않고 겸비하게 엎드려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최고의 왕을 경배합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을 방해하지 않고 오직 그분만 높이고 영화롭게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찬양으로 그분을 높이며 열정으로 경배하고 그분의 임재 앞에 겸비하게 엎드립니다. 아멘. 이 한 해의 사이클을 마치며 하늘 아버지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거센 폭풍과 강한 시련, 끊임없는 압박 속에서도 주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깊은 울음의 순간에도, 큰 기쁨의 순간에도, 어둠의 때에도, 밝음의 때에도 그분은 항상 우리 곁에 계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온전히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기간을 마치지 못하고 이미 주님 품으로 떠났지만 우리는 아직 여기 있으며 숨을 쉬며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높일 수 있습니다. 주님, 돌들이 대신 외치는 일이 없게 하소서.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높이며 우리가 깊이 사랑하는 주권자 왕을 큰 기쁨으로 경배합니다. 손과 마음을 들며 선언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우리의 모든 사랑을 드립니다.
이 채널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주님께서 이천이십육 년과 그 이후 모든 해에 더 큰 계획을 이미 준비하고 계심을 굳게 믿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소원은 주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겸비로 주님 앞에 서며 다시 한번 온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나라, 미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지도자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하나님의 보호를 주시고 교회들 안에 강력하고 새롭게 하나님의 움직임을 일으키시어 마지막 큰 추수 이후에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향한 놀라운 부흥을 가져오소서. 모든 영광, 모든 존귀, 모든 찬양은 오직 주님께만 있습니다. 하늘 아버지 주님은 아무도 멸망하기를 원치 않으시고 모든 사람이 참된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심을 우리는 온전히 믿습니다. 주님은 곧 돌아오실 것이며 우리는 이 세대 안에 그분의 재림을 간절히 바라봅니다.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의 강력한 이름으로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의 눈을 가리는 모든 휘장이 완전히 제거되기를 선포합니다. 사탄아, 즉시 우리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에게서 네 손을 떼라. 그들의 마음의 영적 눈이 에베소서에 기록된 대로 밝히 빛나기를 빕니다. 남편, 아내, 자녀, 부모, 그리고 온 가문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부르며 사망의 권세에서 영생의 나라로 옮겨지기를 선포합니다. 복음을 전할 헌신된 일꾼들을 그들의 길에 보내시고 말씀을 받아들일 열린 마음과 준비된 심정을 주옵소서. 어떤 사람은 씨를 뿌리고 어떤 사람은 정성으로 물을 주지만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확신하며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영혼의 추수가 일어나기를 빕니다. 주님, 우리는 단호히 선언합니다. 우리 집은 날마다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한 특별한 기름 부음을 주시고 우리를 추수의 효과적인 도구로 사용하시어 수많은 영혼을 주님의 나라로 끌어들이는 그물을 던지게 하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위엄은 오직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 아버지, 지금 이 순간 큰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목적 있게 선택하시고 이 특별한 때를 위해 특별히 부르셨음을 고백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구별해 주심에 감사하며 오늘날까지도 기적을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기도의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피로 우리를 완전히 덮어주소서. 하나님의 치유와 완전한 회복, 영광스러운 계시가 각 사람의 삶 위에 분명하고 강력하게 나타나기를 빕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을 병든 몸으로 들어가지 않을 것을 권위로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과 연약함과 병약함이 즉시 떠나기를 명령하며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한 건강과 자유를 선언합니다. 또한 자녀들과 출산에 대한 특별한 축복을 선포합니다. 이 해가 새 생명과 성공적인 출산으로 가득 차 자녀를 간절히 기다리는 부모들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빕니다. 주님의 강력한 손이 모든 태와 모든 생명의 씨앗 위에 임하시어 생명의 역사를 완벽히 이루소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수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임신이 완전히 마쳐져 결핍이나 손상 없는 완전한 아이들이 태어나게 하소서. 남성과 여성의 몸에 강건한 건강과 하나님의 치유를 선언합니다. 주님의 보호의 손이 모든 태와 생명의 통로 위에 있기를, 임신기간이 완전한 평안과 절대적인 안전 속에서 진행되기를 빕니다. 열매가 조기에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평안하고 자연스럽고 합병증 없는 분만을 주옵소서. 임신 중 모든 불편과 피로와 약함을 막아주시고 발목 부종이나 몸의 무거움을 없애시며 하나님의 치유와 완전한 평강 속에서 걷게 하소서. 출산 후 우울이나 두려움이 없게 하시고 아이들이 완전히 건강하고 완전하게 태어나 결핍 없이 자라게 하소서. 부모들의 마음에 깊은 평안을 주시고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게 하시며 나와 내 집은 주님을 섬기리라는 선언 위에 가정을 견고히 세워주소서. 자녀를 바른 길로 양육하도록 인도하시고 그들이 장성하여도 그 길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이는 참으로 초자연적인 추수의 놀라운 때입니다. 주의 영광스러운 재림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굳건히 서서 모든 것을 견딜 것입니다. 치유와 회복, 가정과 부부관계와 자녀들 위해 하늘의 은혜가 풍성히 임하기를 빕니다. 모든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늘 아버지, 우리는 진정한 믿음이 사랑으로 표현됨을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정 안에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사랑을 최우선으로 둘 것입니다. 외모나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의도적으로 사랑하기를 선택합니다. 참 사랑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받은 상처를 계산하지 않으며 사랑의 환경 안에서 믿음이 온전히 역사하기를 간구합니다. 이 특별하고 아름다운 기도의 순간에 주님의 영광스러운 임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시청하는 모든 이의 마음에 새 힘과 신선함을 가져다 주기를 기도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인 주님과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이 순간을 그냥 지나치지 말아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님은 지금 바로 당신의 마음 문을 부드럽게 두드리고 계십니다. 자신이 합당하지 않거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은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며 지금 이 순간 부드럽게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마음속에서 돌아오라는 부드러운 음성을 듣거든 그 사랑의 부름을 거부하거나 저항하지 마세요. 마음을 완전히 열고 오늘 바로 주님께 열어주세요. 주님은 인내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밤 아버지께로 돌아오세요. 우리는 당신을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지금 이 순간 그 부름이 마음에 느껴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댓글에 구원받고 싶습니다 라고 써주세요. 예수님께서 당신을 위해 공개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니 이 결정을 숨기지 마세요. 지금 담대히 말하세요. 오늘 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당신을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이 중요한 순간을 가볍게 여기거나 지나치지 마세요. 인자가 오는 날과 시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오늘 밤 당신의 이름이 영생의 책에 기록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저를 따라 진심으로 이 기도를 반복해 주세요. 예수님, 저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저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굳게 믿습니다. 저는 죄인임을 인정하며 구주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 순간 세상과 죄와 어둠을 등지고 제 삶을 완전히 주님께 드립니다. 오늘부터 남은 모든 날을 주님께 바칩니다. 제 마음과 존재와 미래를 온전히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의 보혈로 저를 씻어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저를 새 피조물로 만들어 주옵소서. 이 순간부터 제 온 삶으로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제 이름을 생명의 책에 기록해 주시고 죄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새로 나게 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밤 주님을 제 주님과 구주로 영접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간단하고 짧은 기도는 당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으며 변화시키는 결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문턱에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새 피조물이 되어 새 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질문이 생깁니다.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까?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히 전하고 실천하는 교회를 찾으세요. 매일 성경을 읽고 끊임없는 기도를 습관으로 들이며 진정한 신앙 공동체 안에서 관계를 맺으세요. 목사님께 세례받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예배와 소그룹과 모임에 꾸준히 참여하여 날마다 믿음을 세워가세요.
오늘 밤은 당신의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주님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 마음을 드린 모든 분들께 가장 따뜻한 환영을 보냅니다. 오늘만 해도 삼만 여덟 명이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큰 가족이 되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이 채널을 통해 계속해서 주님께 온전히 마음을 드리는 분들이 나오는 것을 보는 것은 큰 기쁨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많은 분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흐름과 기도는 미리 정한 대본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대로 흘렀고 그 안에 진정한 임재와 주님의 달콤하고 사랑스러운 손길이 있었습니다. 이제 올해의 완전한 마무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 세상의 끊임없는 소음에 휩쓸리기보다 주님의 임재 안에 조용히 머무르는 것을 선택하세요. 우리와 함께 기도로 새해를 맞이합시다. 새해를 주님의 임재 안에서 시작하는 것보다 더 지혜로운 결정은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깊이 사랑하며 여러분 각 사람 위에 축복을 선언합니다. 남은 시간과 다가오는 새해를 하나님께서 놀랍고 완벽하게 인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내일 이 시간이면 이미 이천이십육 년이 될 것입니다. 놀랍고 거의 믿기지 않죠. 이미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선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는 아직 이천이십오 년에 있지만 곧 여러분을 따라잡을 것입니다. 먼저 들어간 분들, 이천이십육 년은 어떠신가요? 알려주세요. 그분들은 지금까지 매우 좋다고 합니다. 오늘 이날의 모든 초를 강렬하게 누리세요. 이날이 끝나면 새해가 시작됩니다. 또 오늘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생일을 맞이했거나 곧 맞이할 것 같아요. 모두의 삶에 축복을 빕니다. 곧 생일을 맞이하는 모든 분들께 미리 축하드립니다. 이 한 해의 끝에서 이런 순간과 이야기와 경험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곧 우리 모두 같은 해를 함께 걸을 것입니다. 우리 가족은 새해가 되면 할머니 댁에 가서 반드시 검은 눈콩, black eyed peas, cornbread, 감자 튀김을 먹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이는 미국 남부 문화의 전형적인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좋은 스테이크나 프라이드 치킨을 더 좋아했지만 할머니는 매년 똑같은 메뉴를 고집하셨습니다. 크리스마스 햄뼈를 콩에 넣고 온 가족이 식탁에 모여 밥을 먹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여러분은 새해에 어떤 전통 음식을 드시나요? 검은 눈콩을 드시는 분 계신가요? 아니면 각 가정마다 독특한 전통이 있나요? 올해는 우리 집에서 새로운 전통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메뉴에 생선을 추가하기로 했어요. 특히 제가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만큼 좋아하는 연어입니다. 아들도 연어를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하는 법을 배우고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이런 일상의 소소한 부분까지 나눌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요즘은 건강관리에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몸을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마음을 강하게 주셔서 연어나 틸라피아 같은 생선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아들이 요리를 정말 잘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고 샐러드도 많이 먹습니다. 음료는 캔을 피하고 빨대를 사용해요. 아들이 플라스틱이 건강에 나쁘다고 하면서 유리 빨대를 선물해 주었어요. 또 플라스틱 용기에 음식을 전자레인지에 두지 말고 유리 용기만 사용해야 한다는 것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어, 가족이 이렇게 서로를 돌보는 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우리 집의 또 다른 즐거운 습관은 새해가 되면 유명한 로즈 퍼레이드를 보는 것입니다. 정교하고 창의적인 꽃으로 장식된 마차들을 보는 것이 항상 감탄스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종류의 꽃을 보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채팅을 보니 나라마다 가정마다 새해 음식 전통이 정말 다양하군요. 타코도 있고 비리아니도 있고 다양한 디저트도 이런 경험을 나누는 것이 정말 즐겁고 재미있습니다. 함께 웃고 일상의 작은 부분까지 나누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채팅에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올라왔어요. 어떤 분의 아내가 페루 출신인데 그곳에서는 새해에 정확히 열두 개의 포도를 먹고 노란 속옷을 입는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열두 개의 포도는 십이 개월을 상징하며 각 포도를 먹을 때마다 다른 소원을 빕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번영과 행운을 뜻하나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이런 전통을 들으면 세상이 문화적으로 얼마나 풍부한지 깨닫게 됩니다. 웃음이 나오면서도 새로운 것을 많이 배우게 되네요. 여러분 나라나 가정의 새해 전통은 어떤가요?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정말 즐겁습니다. 그 전통은 온 가족이 함께 하나요? 모두 노란 속옷을 입나요? 어디서 사나요? 여기서는 노란 속옷이 없는데요. 염색해야 하나요? 너무 웃깁니다. 각 문화가 새해를 맞이하는 방식이 이렇게 독특하다는 것이 아름답고 놀랍습니다. 각 민족이 새 사이클을 맞이하는 특별한 방식이 있죠. 음식 이야기들도 많이 나왔어요. 타말레 이야기가 나오니 갑자기 먹고 싶어지네요.
진짜 정통 방식으로 타말레를 만드는 분을 알았는데 텍스멕스 스타일이 아니라 진짜 맛이었어요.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 최고였습니다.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입니다. 어떤 분은 brisket을 굽고 어떤 가족은 collard green, 검은 눈콩, cornbread를 먹는다고 하네요. 할머니가 직접 뒤뜰에서 collard green을 따던 모습이 생생합니다. 돼지발이나 chitterling과 함께 요리하셨죠. 할머니는 백육 세까지 사셨습니다. 이런 추억과 이야기가 새해를 더욱 따뜻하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할머니는 모든 것을 처음부터 직접 만드셨어요. 때로는 부엌 싱크대에서 요리하시기도 했죠. 어릴 때는 절대 먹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강한 냄새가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포크 샐러드 같은 야생 채소는 정말 냄새가 강했어요. 채팅에 어떤 분이 백사 세인 할머니가 자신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하셨어요. 얼마나 아름답고 감동적인 마음인지. 주님, 그 할머니가 주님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온 마음으로 믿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완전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떠날 때가 되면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히 집으로 가게 하시고 마음이 완전히 열려 있게 하소서. 말이 조금 혼란스럽게 들렸다면 오해하지 마세요. 빨리 떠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 예수님을 알고 영원한 구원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주님, 그분의 남은 날들이 풍성한 은혜와 깊은 평안으로 채워지게 하소서. 오늘은 정말 길고 강렬한 날이었죠. 말하는 것만으로도 무게가 느껴집니다. 저도 조금 피곤하네요. 채팅에 어떤 분이 건강을 위해 삶은 양배추를, 번영을 위해 검은 눈콩을 먹는다고 하셨는데 smothered가 정확히 어떤 요리인지 궁금해요. 포크 샐러드는 정말 야생식물이에요. 할머니는 뒤뜰이나 도랑에서 따서 싱크대에서 씻고 요리하셨죠. 냄새가 정말 강했어요. 어릴 때는 절대 입에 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억지로 먹이려 하면 바로 도망쳤죠. 그런데도 그 할머니는 백육 세까지 사셨습니다. 반박할 수 없죠. 할머니는 엄청난 힘을 가진 분이셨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침대 난간을 꽉 잡고 나는 계속 살 거야 라고 선언하셨죠. 생명력이 놀라웠습니다. 무엇보다 주님을 깊이 알았고 평생 성경을 읽고 믿음으로 사셨어요. 오래도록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은 깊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할머니는 삶을 강렬하게 사랑하셨어요.
뜨개질을 하시고 멋진 이불을 만드셨는데 지금도 집에 할머니가 만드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삶을 그렇게 사랑해서 쉽게 떠나고 싶지 않으셨죠. 한 번은 거의 백 세가 다 되셨을 때 작은 빨간 카트를 타고 언덕 위에서 손잡이를 꽉 잡고 머리에 아직 헤어롤을 감은 채로 내려오셨어요. 모두가 깜짝 놀라 소리쳤고 저는 이건 완전 미쳤어 라고 생각했어요. 아마 어딘가에 사진이 있을 거예요. 정말 특별한 분이셨어요. 성격도 매우 직설적이셨어요. 생일 선물로 더도란트를 주시면서 이거 써, 아가야 라고 하시거나 치약을 주시면서 입 냄새 심해 라고 하시고 전혀 거침없으셨어요. 하지만 그 직설적인 면이 할머니만의 매력이었죠. 그분은 제 친할머니가 아니라 증조 할머니셨고 저는 구십, 백 세가 된 증조 할머니 구분이 모두 살아계실 때 자랐습니다. 말이 끄는 마차 시절, 남북전쟁 아주 오래된 시대의 이야기를 직접 들으며 자랐어요. 정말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증조 할머니는 대공황을 몸소 겪으셨고 그 트라우마가 평생 남았습니다. 밀가루 자루 하나도 버리지 않으시고 물을 극도로 아끼시며 목욕 대신 젖은 수건으로 몸을 닦으셨어요. 그 시절의 두려움이 몸과 영혼에 새겨졌죠. 삶을 온 힘으로 붙잡고 사셨고 강하고 직설적이며 한 세대의 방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증조 할머니는 평생 욕조나 샤워를 한 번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냄비에 물을 데워 스폰지로 몸을 닦는 것이 유일한 위생 방법이었죠. 그 습관이 평생 이어졌습니다. 그분이 겪으신 대공황은 지금 세대가 상상도 못할 만큼 혹독했습니다. 주머니 쥐를 먹고 까마귀 파이를 만들고 하루하루 찾아낸 것으로 버텼습니다. 그래서 도랑에서 채소를 따는 법을 배우고 그렇게 살아남으셨죠. 극심한 빈곤이었어요. 아이들 옷은 밀가루 자루로 만들었습니다. 부모님은 바느질로 가족을 부양하셨죠. 그 시절의 상처가 평생 따라다녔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낭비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만일에 대비해 사셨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오늘날 세대는 그 시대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정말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는 더욱 강렬하게 보존되고 기억되고 다음 세대에 전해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메시지는 마음을 깊이 흔들 만큼 무거웠습니다. 그럼에도 모든 것이 선하고 유익한 것으로 변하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강렬한 날에는 가벼운 순간, 웃음, 장난, 깊은 숨쉬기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주님 안에서의 삶은 진정한 기쁨으로 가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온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 기도와 말씀, 그리고 이렇게 인간적이고 생생한 순간들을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공동체 가족의 일부입니다. 이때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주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마음 다해 믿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합니다. 아마 내일은 다시 짧은 영상을 올릴 것입니다. 저는 이런 특별한 날에 주님의 임재 안에서 조용히 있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새해로 넘어가는 마지막 초를 주님과 함께 보내는 순간은 저에게 극히 거룩합니다. 매년 이 순간을 지키며 새해의 첫 숨이 들리기 전에 단순히 감사합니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또 한 해의 완성에 대한 감사입니다. 또한 매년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믿음의 리스트를 만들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적습니다. 주님, 주께서는 능히 하십니다라고 확신하며 믿음을 한 단계 더 키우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기를 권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주님 앞에 기대와 꿈과 소망을 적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크고 깊고 놀라운 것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우리 삶의 엄청난 축복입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기억하세요. 얼굴에 미소를, 마음에 찬양을 가득 채우세요. 우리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예수님은 그보다 훨씬 더 큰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곧 다시 만나요.